이거 혹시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운문사 비밀 레시피 아니에요?
아.
<laughs>
화이팅!
아하하하.
<laughs> 저분은
얘들은 신세대.
고구마도 누가 사줄지 너무
아, 그러게 말이에요. 누가 사주셨지?
하나
네, 마지막 김장이네요.
네, 너무 아쉽습니다. <laughs> 벌써 4년이라 시간이 흘렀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니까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고 남은 스님들 정말 강원 생활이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있는 동안 정말 열심히 정진하시고 수행하시고 법안들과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축원합니다.
<laughs> 엄청 행복해 보이지
아쉽습니다.
네.
않습니까?
<laughs>
<laughs> 네.
아쉬운 표정 지어야지.
아, 아쉽습니다. 네. 운문사에서 이제 김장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내년이요?
그럼 내년에도 오시는 게 <laughs>
<laughs> 점점점.
점점점.
사이 잘 맞춰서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
지금 김장이 중요한지 붕어빵이 중요한지 모를 정도로 지금 이것만 애타게 기다리고 붕어빵이 중요하지.
아, 기다리는 시자들.
제자들보다 우리 스님들이 더 급해.
<laughs> 진짜 잡은 붕어처럼. <laughs>
내가 잡았어. 바뿐이야.
작고 <laughs> 작고 소중한.